할렐루야. 사회자가 읽어드린 이사야 9장 6절 말씀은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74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아주 놀라운 말씀입니다. 아기 예수님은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 Wonderful Counselor, 놀라우신 상담자, Everlasting Father, 영존하시는 아버지, Prince of Peace, 평강의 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최고의 상담자이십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상담을 하기도 하고 또 상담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 상담에는 상담자와 내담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따금씩 상담을 해주기도 하지만은 또 상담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당하면 먼저 때로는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점쟁이나 무당을 찾아가거나 혹은 굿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파괴시키는 그런 결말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유의 사람들에게 절대 상담을 받으면 안 됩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상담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을 찾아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상담해서 문제 해결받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과 은사와 또 은혜를 따라서 좋은 상담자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은 진실한 상담자가 되어서 많은 그리스도인 지체들에게 유익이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역을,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상담을 잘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역하셔야 됩니다. 일반 상담은 내담자와 상담자 사이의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의 상담은 영성 상담이요 성령 상담이라 그래서 내담자와 상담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그 중심에 계십니다. 이 세 분의 인격이 함께 상담해 나가는 것이 영성 상담이고 성경적인 상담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피곤하고 또 어려운 삶을 살아가면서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진실한 상담자가 되기 위해서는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에 힘쓰고 성령 안에서 늘 무시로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 상담을 하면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되고 또 기쁨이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서 치유 사역도 많이 하지만은 성령 상담 사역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지난달에도 저 거제도에 가서 그 조현병에 걸려있는 지체를 위해서 상담하고 치유 기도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모시고 성령을 모시고 살아간 사람이기 때문에 다 건강하고 진실한 상담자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진실한 상담자는 목회자에게만 주어진 은사가 아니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다 부여된 놀라운 은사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참된 상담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부흥집회를 하면은 오후에는 꼭 1대1 상담을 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은 여러 종류의 상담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중에 제가 두 가지만 예를 들어보면서 성령 상담이 얼마나 놀랍고 은혜로운가를 간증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상담을 하는데 두 부부가 저에게 왔습니다. 사람들이 다 앉아있는데, 목사님, 제 큰딸이 지금 나이 30살이 넘었는데 통 결혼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황당한 상담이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 상담이라면 뭐 때가 되면 가겠죠. 좋은 배우자가 나타나면 가겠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단 저는 상담이 들어왔으니까 잠시 묵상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 어떻게 제가 말해야 좋습니까? 그렇게 잠시 기도하는데 하나님 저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이상을 보여주십니다. 한 자매가 나타났습니다. 제가 이상 속에서 나타난 그 자매를 본 대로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집사님, 따님이 청바지를 참 즐겨 입네요. 예, 맞습니다. 따님이 단발머리를 하고 있네요. 예, 맞습니다. 두 부부 집사님은 얼굴이 새카만데 따님은 피부가 아주 뽀얗고 참 피부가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따님이 지금 청바지 뒤에 새끼줄이 달려있는데 매듭이 3개나 있네요. 그분들이 물어봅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성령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지금 이 자매가 새 남자를 사귀고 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남자하고 곧 결혼할 것이라고 알려줘라. 이렇게 성령의 음성을 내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분 집사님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두 분 집사님 놀라지 마십시오. 지금 따님이 새 남자와 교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남자하고 곧 결혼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집사님 부부가 깜짝 놀랍니다. 내 딸이 얼마나 착한데요. 그냥 직장생활만 하는데 한 명도 아니고 새 남자를 사귀고 있다고요? 목사님 죄송합니다만 제가 지금 확인해봐도 되겠습니까? 가평에 있는 청평에 있는 베델 기도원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상담하려고 대기하고 우리를 보고 있는데 지금 이 사람들 앞에서 전화해서 확인하겠다는 거예요. 예, 확인 전화해 보십시오. 딸한테 전화합니다. 딸아, 너가 지금 새 남자를 사귀고 있니? 단도직입적으로 그래. 따님이. 아니, 아빠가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나만 아는 비밀인데. 아빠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야, 그럼 너 어떻게 해서 새 남자를 사귀게 됐냐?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한 남자는 미팅을 통해서 알아서 지금 사귀고 있는 중이고, 한 남자는 대학교 classmate 동창인데 지금 사귀고 있는 중이고, 한 남자는 직장 상사인데 나이 많은 총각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따님하고 이야기해 보니까 그러면은 세 남자 중에 누가 제일 마음에 드냐 물어보니까 직장 상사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화로 저는 다 듣고 있는 거예요. 제가 상담을 마치면서 따님 이야기를 들으셨죠? 머지않아 따님은 직장 상사하고 결혼할 거니까 아무 걱정 말고 감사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상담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정말 몇 달 후에 그 직장 상사와 결혼한다고 저에게 초청장이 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아주 작은 일에도 민감하게 우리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지면은 하나님은 순간순간 이렇게 성령의 음성, 레마나 때로는 환상이나 때로는 꿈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70대 나이가 좀 드신 최 전도사님이 상담이 들어왔습니다. 목사님, 제 자식들이 잘 돼가지고 지금 미국에서 지금 의사고 변호사고 아주 출세를 해서 아주 떵떵거리고 잘 삽니다. 그래서 효도한다고 저에게 돈을 많이 주면서 세계 일주를 하라고 합니다. 얼마나 신납니까? 그런데 세계 일주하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인지 아닌지 너무 궁금합니다. 목사님, 좀 알려주세요. 이런 아주 즐거운, 아주 참 기분 좋은 상담이 들어왔어요. 일단 상담이 들어왔으니까 저는 또 우리 하나님 앞에 묵상 기도하며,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이야기하기 좋습니까? 그랬다 여쭤보니까 역시 환상이 나타납니다. 이 최전사님이 다 무릎 꿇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내려오더니 양쪽에 전사님의 겨드랑이 이렇게 잡고 하늘로 승천하는 것을, 올라가는 것을 봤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좋은 세상을 곧 보여주마. 그러므로 천국을 준비할 준비를 하라고 일러주라. 이렇게 음성이 들려오더라고요. 제가 전도사님 이야기했습니다. 전도사님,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가장 아름답고 가장 좋은 패러다이스, 그 천국을 우리 하나님께서 곧 보여주시겠답니다. 천국에 들어갈 준비를 잘 하시랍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깨닫고 바로 그 시간 이후에 세계 일주하려고 준비한 그 많은 여행 경비를 하나님께 다 바치고 하나님이 곧 부르실 것을 본인이 예감하고 기도하는 일에 열심하면서 시무단장을 잘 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에 그 전도사님이 소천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제가 또 한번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환상해 본 그대로 최 전도사님이 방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거든요. 그분이 이렇게 기도할 때에 천사가 내려와서 그분을 데리고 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밖에도 이런 성령 상담에 대한 사례는, 간증은 너무너무 많아요.
이 마지막 때 우리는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상담을 잘 해줄 뿐만 아니라 또한 상담도 잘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거룩하고 아름다운 상담 생활을 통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